어렵다 우울지를 마려 배띠우라 배띠우라 <laughs> <laughs> 난 스타 킹이난 스타 소야 너무 오랜만에 너무네 호동호동이 상들이 보고 싶지 않았어. 너로, 아, 너로? <laughs> 왜 저런 싫어? 지금 방금 네. 들었죠? 너무 보고 싶었어. <laughs> 아, 아, 아 우리 소야예아 네. 예. 아. 그. 안녕하세요 국악소녀 송소희입니다. 네예 너무 보고 싶었는데. 또 고등학교 1학년이고 해서 음. 공부도 그렇고 공연도 그렇고 음, 음. 네, 조금 바빠져서 못 나왔어요 우리 그러면 스타 <laughs> 예. 처음에 나왔을 때는? 초등학교 그 그래, 뭐? 지금 너무 컸어요 <laughs> <글쎄요>. 지금 그래서 2 0년 돼서 저는 약간 좀 낯설거든요 <laughs> 좋아합니다. 작은 줄 알았는데. 나 봐. 실망이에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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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말이 <많이> 그래도 최근에 광고 같은 게가 고 맞습니다. 네. 그, 그 송소이 이 요즘에 그 최고의 그 유행하는 그 C F 있잖아요 <laughs> 거든요. 네. 사실 근데 그런 의미에서 이 자리에서 좀 한번 오리지널로 좀 듣고 싶어요. 네네. 자정기적요자 CF 촬영장입니다. 네. 저, 저요. 저, 저, 저. 카메라 었어요 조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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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 시끄러, 아, <laughs> 아. <laughs> 제일 시끄러, 제일 시끄러. 스타킹에 다시 오니 기분이 좋을 것 같소? 당연하오, 당연하오, 스타킹 사십분이 <놀람> <시보니> 반갑다우 <놀람> 부모 오빠 춘규 삼촌 해미 못 갔지 주말 저녁에 스타킹 실청을 왜 감? 창을 우리 스피카 좀창 해본 분있습니까 네. 지원이 형뭐 어디 참. 광고 욕심 어. 나는 광고 없어요? 어 화장품? 화장품? 네 시작 발라보소, 발라보소 나처럼 발라보소 발라보소 l o So, hello. So, 리듬 a v e me, promise. We are stuck in the top of the city. I want to talk to you. I want to talk to you. I want 고 o t a l 어 t 고 소리위해서 이렇게 신동인 탄생했다라고 소문렇게들어셨어요 네, 저는 오. 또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온 것도 봤어요. 오. 그래서 오늘 오. 일단 일단 어떻게 보셨습니까? TV에서 듣는 거랑 다르더라고요. 음. 근데 같은 나이였으면 아마도 효슬량이 더 잘했을 것 같아요. 이찬은 <laughs> 또경손란까지 어? 어? 예. 아, 아니 음. 같은 나이였더라면 효슬량이 더 잘했을 거예요. 아니에요. <목소리> <laughs> 그럼 슬리양은 소희 언니 보니까 어떤? 실제로 이렇게 노래도 들어보고. 티비에서 음. 많이 봤는데 너무 잘하는 것같아서 선배로서 배백이 어떤 한마디 해주고 싶습니까? 앞으로도 자부심 크게 네. 가지고 해 줬으면 좋겠고 음. 어, 대중분들에게 약간의 무관심을 받거나 조금 힘든 일이 있더라도 꿋꿋하게 이제 해 줬으면 음. 좋겠어요, 지금처럼 우리 소희 야 계속해서 응원해주세요, 효슬이 함께해 주세요 네 박수 한번 드리죠 이게 자우명입니까? 네, 배우는 고통은 잠깐이지만 배우지 못한 고통은 평생을 이루리라.